스컬킨의 기관을 이식 가능한 상태로 손을 봐야 할 것 같아요. 그러기 위해서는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요. 뭐 어디 가서 시간이라도 때우고 계세요. 편의점에서 간식이라도 드시던가요.
치, 이래라 저래라 하지 마. 내가 알아서 할 거니까.
뭐 당신이라면 그렇게 말할 줄 알았어요. 정말이지. 마지막까지 정이 안 드는 대원님이군요.
피차 일반이야. 힘을 잃어버린 쓰레기 같은 놈.
<laughs> 야, 이거 가차 없군요. 물론 힘을 잃었을 당시에는 정말 괴로웠어요. 매일이 지옥이었죠. 하지만 힘을 잃게 된 뒤에야 보이는 것도 있더군요.
<laughs> 그렇게 자기 위안을 하라고. 세상은 힘이 전부야. 힘이 없으면 자유로워질 수 없다고.
하, 정말 마지막까지 말이 안 통하는군요. 당신과는. 그래도 할 말은 해야겠죠. 본인은 아니었겠지만 결과적으로 당신은 구로의 난민들을 구해줬어요. 그 점에 대해서는 고맙게 생각하고 있어요.
뭐? 구역질나는 소리 집어치워. 정말 마지막까지 짜증나게 하는 녀석이군.
<laughs> 이 이상 더 말을 했다간 아무래도 당신 손에 내 목이 달아나게 생겼네요. 그럼 다음에도 잘 부탁드릴게요, 대원님. 피차 다음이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조심하세요. 구로는 만만한 동네가 아니니까.
천천히 구경하세요. 아, 나타. 저 방금 전에 홍시영 씨가 나를 찾아오셨어. 오셔서 곧 내 기억을 소거할 거라고 하셨어.
치, 그 망할 여자 본색을 드러냈군. 내가 이렇게 될 거라고 그랬지?
응, 네 말대로 됐어. 좀 무섭긴 하지만 후유증 같은 건 없다고 하니까 괜찮겠지?
<laughs> 쫄아가지고서. 됐으니까 과자나 가져와. 나가기 전에 배나 채우고 가야겠으니.
어, 그렇지 않아도 여기 가져왔어. 이렇게 너한테 과자를 주는 것도 이번이 마지막이겠구나. 나는 너를 잊어버리게 될 거고, 너도 저번에 나 따윈 금방 잊어버릴 거라고 했으니까.
음, 아,
당연하지. 내가 왜 너 따위를 기억해야 하는데. 지금 먹은 과자가 소화될 때쯤이면 네 이름도 까먹게 될 거야. <laughs>
아, 아무리 그래도 너무 빨리 잊어버리는 거 아니야? 아무튼 이 말을 하면 네가 화를 낼 것 같지만 어차피 날 잊어버릴 거라니까 한마디만 할게. 나타, 사람을 너무 미워하지 마. 세상에는 나쁜 사람도 많지만 좋은 사람도 분명히 있으니까.
갑자기 뭔 소리를 하는 거야? 네가 뭔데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는 거지?
그, 그러게. 내가 지금 무슨 소리를 하는 거람. 그래도 어쩐지 너한테 이 말을 해줘야 할 것 같았어. 내가 하는 말 따윈 곧 잊어버릴 테지만.
음, 그래. 그따위 헛소리는 금방 잊어버려 주겠어. 그러니까 그만 꺼져. 꼴도 보기 싫으니까.
응, 알았어. 그럼 계속 열심히 싸워. 과자 못 주게 돼서 미안해. 또 이용해주세요.
우리의 사업은 이제 막 시... <laughs> 표정이 안 좋군요. 곧 기억이 지워질 한석봉 군과의 작별이 그렇게도 힘들었나요?
치, 그딴 녀석 따윈 아무래도 좋아. 과자 못 뜯어먹게 된 게 짜증날 뿐이라고.
그러고 보면 내 허락도 받지 않고 계속 과자를 취식한 모양이더군요. 나중에 벌을 줄 테니 각오하세요.
<laughs> 마음대로 해. 망할 여자 같으니라고.
좋아요. 한석봉 군은 이따가 내가 따로 찾아가서 기억 소거를 행할 거예요. 그보다도 슬슬 변종을 처리해야 할 때가 된 것 같군요. 듣자 하니 트레이너 씨가 이상한 작전을 세운 모양이더군요. 스컬퀸의 기관을 이용한 작전 말이에요. 성공할 확률이 절반밖에 안 된다면서요? 그런 작전보다는 내가 세운 작전 쪽이 나을 것 같네요. 방금 전에 본사로부터 간신히 허가를 얻어냈어요. 위상 반전탄의 사용 허가를 말이죠. 마천로 방면에 위상 반전탄을 투하시켜서 그 일대를 완전히 위상 반전시키는 거예요. 그러면 변종은 순식간에 차원종 측의 차원으로 날아가 버리겠죠.
아주 확실하고 깔끔한 작전이 아닐 수 없어요. 물론 이 작전을 쓰면 구로 대부분이 오염될 거고 난민들도 오염될 가능성이 있지만 걱정할 것 없어요. 실은 검은 양 팀도 몇 시간 전에 이 지역에서 위상 반전탄을 썼거든요. 오염의 책임은 모두 유니온과 검은 양 팀이 지게 될 거예요. <laughs> 정말이지 내가 생각한 작전이지만 멋지네요. 당신은 트레이너 씨가 아니라 내가 세운 이 작전에 따라주세요. 당신도 내 작전 쪽이 트레이너 씨의 작전보다 나을 것 같죠? 뭐 당신의 의견 따윈 아무래도 좋지만요. 어쨌든 이제 곧 위상 반전탄을 구로 중심지에 투하시킬 거예요. 폭심지로부터 되도록 멀리 떨어져 있자고요.
잠깐 기다리시오, 감시관.
트레이너 씨, 이번엔 또 무슨 일이죠?
위상 반전탄의 투하를 연기해줬으면 하오. 일단 내가 세운 작전을 시도해본 뒤 작전이 실패했을 때 투하를 해도 늦지는 않을 거요.
시간 낭비라고 생각되는데 말이죠. 뭐 좋아요. 한번 마음대로 해보시죠. 이곳 구로에서는 트레이너 씨가 마음대로 행동하게 놔둘 생각이었으니까요.
그건 무슨 뜻이요?
<laughs> 신경 쓰실 것 없어요. 그러면 저는 김시환 씨와 함께 연구실의 삼 차 잠금 장치를 해제하고 있을게요. 아마 당신들의 작전이 끝날 때쯤이면 잠금 장치도 해제가 될 테죠.
칼바크가 또 다른 함정을 준비했을지 모르오. 적어도 변종을 처리한 뒤 해제를 하는 편이.
트레이너 씨, 이미 나는 한번 양보를 했어요. 이번에는 당신이 저한테 양보할 차례예요.
알겠어. 뜻대로 하시오. 이야기는 들었겠지, 나타. 곧 스콜킨의 텔레파시 기관을 변종에게 이식하는 작전이 시작될 거다. 현장에 있는 크리자리드 타입이 변종에게 기관을 이식할 예정이지. 너는 현장에 출동해서 크리자리드 타입을 보조해주도록 마천루 옥상으로 출동해라. 이상, 통신 종료.
너무 제 신경을 긁는 일은 하지 말아주세요. 알았죠?
너무 무리한 요구는 하지.
왔느냐, 인간.
치, 또 이 녀석이군. 제게 내가 왜 이딴 녀석을 지켜줘야 하는 거지?
누가 누굴 지켜준다는 것이냐? 이 몸 혼자서도 충분한 일이다. 다만 니놈의 우두머리가 요청을 해서 너와 동행을 하는 것일 뿐이다. 그러니 앞장을 서라, 인간. 이 몸이 본래 여왕이 지니고 있던 기관을 저 흉물스러운 존재에게 다시 집어넣을 것이다. 그리하면 저 미쳐버린 여왕은 올바르지 못한 명령을 내릴 것이다. 그리고 그 명령을 들은 여왕의 수하들은 여왕이 미쳐버렸음을 인지하겠지. 그리고 하극상이 시작될 것이다. 수하들이 미쳐버린 여왕을 없애려 하겠지. 쇠약해진 주인을 보필하지는 못할 망정 없애려고 들다니. 저들은 정말이지 긍지도 충성심도 없는 짐승들이로구나.
말은 잘하는군. 자기도 그 짐승 중 한 마리인 주제에.
입을 조심해라, 인간. 다시 한번 이 몸을 그런 식으로 모욕한다면 아무리 동맹관계라고 해도 용서하지 않을 것이다. 잔말 말고 앞장이나 서라. 나를 저 흉물 있는 곳으로 인도하는 것이다. 그리고 저 흉물을 공격해서 한순간에 빈틈을 만들어라. 그러면 이 몸이 저 흉물의 몸속에 기관을 집어넣겠다. 그리할 것이니 어서 앞장을 서라. 우리의 동맹은
다 쓸어버리겠어!
사라져라. 우리의 동맹은 유효하다. 아직까지. 이 몸을 인도하라. 이 몸을 인도하라. 이 몸을 인도하라. 우리의 동맹은 유효하다. 아직까지. 이 몸을 인도하라.
네가 더 귀엽군. 쓸만한 게 나왔잖아. 와보라고! 몸을 내놔라! 와보라고! 다 쓸어버리겠어! 쓸만한 게 나왔잖아. 네가 더 귀엽군. 와보라고!
몸을 인도하라.
거기 있었군. 와보라고! 다음 사냥감은 저기 있군.
과 협력하겠다. 아직까지
다 쓸어버리겠어!
본인은 아니지만.
미쳐버린 여왕에게서.